2007년 8월 16일 목요일입니다. 땡 권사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아내가 아침 기도를 마치고 피아노를 치고 있는데 누가 부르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교회당 문을 열고 나가니 권사님이 과일을 한 박스를 사가지고 찾아왔습니다. 땡땡땡 교회에서 만난 후 2주 만에 발걸음이었습니다. 2주간의 생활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남편 집사님의 삶이 더 확실하게 달라지는 것에 감사를 드리며 재미있는 말씀을 해 주었습니다. 권사님이 바가지를 끌으면 집사님이 방언으로 권사님에게 맞대응을 해 웃음이 나와서 잔소리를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예수님이 방언을 그런 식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끊지 못했던 모임들을 하나하나 끊는다고 하며 정말 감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남편 집사님은 만나는 사람에게 간증을 하며 은혜 받으라고 말씀을 한다고 전해주었습니다. 그렇게도 고통하며 기도했던 권사님의 기도 응답이 이제야 이루어지는 것을 눈으로 체험했습니다. 권사님이 전기를 못 느낀다고 하여서 아내가 전기를 주며 비염 치료를 하는데 갑자기 예언이 나갔습니다. 아내는 오늘도 새삼 깨달으며 예수님께 감사드리고 깊은 예언을 할 수 있도록 부탁을 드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알겠다고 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매일매일 사람들을 붙이시고 성도들을 영적으로 세워가게 하셨습니다. 오늘 막내는 예수님께서 권사님을 오게 하셔서 이야기도 하게 하고 밥도 같이 먹을 수 있도록 해 주셨다고 감사했습니다. 밥을 먹고 피아노 학원을 다녀와서 사택 의자에 앉아 이야기를 할 때 갑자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수영 안 가니? 나는 가서 몇 시간 놀다 올 건데. 막내는 예수님이 빨리 가고 싶으신가 보다. 예수님은 수영을 좋아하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막내가 오늘 수영을 처음 배웠습니다. 정말 재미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수영을 하지 않으시고 준비 운동만 하셨다고 했네요. 그때 막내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이 생각났습니다. 나는 수영을 몇 시간 동안 하려면 준비 운동을 하루 동안 해야 되거든. 예수님이 준비 운동을 하실 때 막내가 살짝 봤는데 손을 옆구리에 대시고 허리를 구부리시고 하셨습니다. 내일은 마음껏 수영을 하실 것 같았습니다.
2007년 8월 17일 금요일입니다. 오후 4시가 넘어 땡 목사님이 방문했습니다. 나와 땡땡씨가 아래 강단에서 누워 잠을 청하고 있었을 때였습니다. 안경을 벗고 있다가 교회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목사님을 보고서도 첫눈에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부산에서 땡 집사님이 오셨나 순간 생각했습니다. 안경을 끼고 보니 땡 목사님이었습니다. 문화센터에 들렸다가 우리를 만나고 싶어 들리신 것이었습니다. 지난번 만남에서 유익했다고 하며 인터넷으로 땡땡땡 책을 다 구입하여 보고 또 친척들에게도 나눠주려고 여분의 책도 구입했다고 했습니다. 아내가 과일을 씻어 대접했습니다. 마침 둘째도 학원에서 왔습니다. 예수님과 막내는 수영장에 가 있었습니다. 성령님은 우리와 함께 계셨는데 이야기를 좀 나누고 있을 때 성령님이 오늘 땡땡 교회에 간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땡 목사님 사택으로 가자고 하셨습니다. 땡 목사님은 빙그레 웃으며 성령님이 왜 자기 집에 가자고 하시는지 아는 눈치였습니다. 땡 목사님은 앞서가고 땡땡씨를 비롯한 우리 가족들은 자가용으로 뒤따랐습니다. 성령님께서 땡땡마트에 둘째를 데리고 가셔서 목사님 집에 있는 자녀들의 과자가 든 장난감을 사시고 과자도 사셨습니다. 땡 목사님의 집에는 진해에서 온 다른 한 여집사님이 와 있었습니다. 집사님의 어머니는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과 대화하는 단계에 있어서 영적인 세계를 알았습니다. 얼마 전에 영안이 열리려다 기도를 하지 않아 중단된 아들을 데리고 우리 교회에 오려다 우리가 없는 바람에 다시 갔다고 했습니다. 두 아들이 있었는데 큰 아들이 귀신들을 보다가 지금은 멈춰진 상태였습니다. 거기서 아내가 예언을 해주며 불과 함께 성령춤을 하도록 손동작을 만져주었습니다. 성령님이 직접 아내를 통해 역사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수영을 마치시고 바로 오시고 막내는 내가 집으로 가서 데려왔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방들을 둘러보셨습니다. 둘째가 예수님의 뒤를 따라 들어갔다 나왔는데 예수님이 자녀 방과 목사님의 서재에 불터널 공사를 하셨다고 했습니다. 땡 목사님의 사모님이 저녁을 지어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우리 가족도 같이 식사를 했습니다. 식사 후 목사님과 사모님에게 불과 전기를 넣어 주었습니다.
여집사님의 두 자녀들에게도 불과 전기를 넣어주었습니다. 목사님의 작은 딸에게 방언을 주고자 했는데 받으려 하지 않았고 아들은 금번 수련회에 참석해서 방언을 받고 왔습니다. 방언을 하라고 하니까 완전히 뚫려 있지 않아서 방에 가서 다시금 방언을 뚫어주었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이 우리를 땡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의 금요 기도회에 참석해 하셨습니다. 찬양 시간에 나와 땡땡씨는 앞자리에 앉아서 성령의 손 동작을 하며 찬양을 했습니다. 설교 시간에는 예수님과 성령님이 강대상 뒤에 떠셔서 불을 많이 공급해 주셨습니다. 둘째의 말로는 손에서 세 갈래로 나갔는데 받는 사람은 받고 상태가 좋지 않은 사람에게는 아예 불이 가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다음날 저녁 무렵에 땡 권사님으로부터 온 부재중 전화를 확인하고 예수님 전화해 볼까요? 전화해 보라고 하셔서 전화를 하니 땡땡마트 옆 토굴집에서 오리 불고기로 식사를 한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과 함께 가니 두 부부와 함께 땡 목사님 부부가 식사 중이었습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이 전화를 하신 수련회에 방언을 받은 교회 학생 중 셋이 마귀 방언을 하고 있음을 말해주고 마귀 방언을 하는 학생들은 방언을 하지 못하게 중단을 시켜야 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마귀 방언이 없어지고 나서 다시 성령의 방언을 받아야 한다는 말도 해 주었습니다. 마귀 방언을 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예수님의 말씀을 전해 주었습니다. 우리가 땡 목사님이 시무하는 교회를 간 것은 교회의 영적 상태를 분별시키시기 위함이셨습니다. 땡 목사님 집에 온 여집사님은 몇 차례나 초원교회에 오고 싶었지만 교회 앞에 두 차례나 왔지만 교회만 쳐다보고 갔다고 했습니다. 이제 때가 되어서 우리를 집사님께로 인도해 가신 것입니다. 내가 불을 주었고 아내는 갑자기 예언을 해 주어야 된다는 감동이 자꾸 왔다고 했습니다. 거의 동시에 성령님께서 아내에게 예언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아내의 입에서 예언말이 튀어나옴과 동시였습니다. 아내가 성령의 증기를 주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언을 주셨습니다. 아내는 그 집사님을 진짜 사랑하시는 것을 보며 마음으로 부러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아내가 가슴에 안고 등을 쓰다듬으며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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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다 알고 있다 하셨습니다. 집사님은 흐느끼며 울었습니다. 아내가 안아서 등을 쓰다듬는 것이 아니라 아내의 몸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예언이 끝나고 아내는 성령춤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아내의 손이 움직이는 대로 그 집사님의 손이 따라 움직였습니다. 집사님은 눈을 감고 기도하면서 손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집사님은 눈을 감고 방언 기도를 하며 움직이는데 아내가 하는 동작을 그대로 같이 하는 것이었습니다. 집사님이 우리가 목사님 댁에 들어서자마자 온몸에 전기가 흐르고 가슴이 뛰었어요 말했습니다. 이 현상은 성령님께서 함께 가셨기 때문에 성령의 사람들이 감지하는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심야 기도회에도 그곳 교회에 참석하라고 하셨습니다. 성령님 말씀에 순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분명 무엇을 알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교회 집사님들이 무척 기뻐했습니다. 그 집사님도 같이 참석했는데 그 집사님은 성령에 취해서 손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를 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은 강단에 계시며 불을 주셨습니다. 아내는 아주 뜨겁게 느꼈습니다. 큰 아들도 불을 많이 느꼈다고 말을 했습니다. 밤늦게 땡 집사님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불이 많이 왔제? 라고 했습니다. 집사님은 새벽 기도를 하면 간혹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보는데 항상 고개를 숙이고 계셔서 예수님 보기 싫어요. 다른 모습으로 보여주세요. 라고 기도를 했더니 오늘 새벽에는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집사님을 안아주시려고 하는데 집사님이 예수님께 내 덩치가 커서 못 안아요 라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아주셨는데 갑자기 자기 모습이 아주 작은 것을 알았고 가슴에 폭 안겨졌다고 했습니다. 집사님은 꿈을 꾸고 환상을 보는 분인데 예수님이 등을 돌려 서 계시는 것을 보면 울면서 회개 기도를 한다고 종종 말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를 집사님이 대신 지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환상도 보았고 예수님의 특별한 간섭을 많이 받는 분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땡 집사님을 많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여집사님의 친정 어머니는 오래전부터 하나님과 만나 대화를 하며 하나에서 열까지 일일이 묻고 행동을 한다고 했습니다. 친정 엄마가 영안이 열렸다고 말을 해주었습니다. 곳곳에 영안 열린 성도들이 많이 있음을 전해 듣고 있습니다. 저녁에 성령님께서 둘째를 통해서 막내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지갑이었습니다. 막내는 기록에서 말했죠. 지갑은 뽀송뽀송하다. 그래서 느낌이 좋다. 앞에는 귀여운 발바닥이 있다. 역시 웃는 것이다. 성령님 사랑해요.